광주U대회 대학생 엘티이 온라인 방송 유니브로가 서울 여의도 케이비에스를 방문해 이천십오 광주 유니버시아드 대회 모바일 방송을 위한 업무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케이비에스 송지연 콘텐츠 사업국장과 유니브로 정철 주간 등이 이날 협약식에 참석했습니다. 협약을 통해 유니브로는 광주U대회 주관 방송사인 케이비에스의 방송 영상을 유니브로 방송에 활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 케이비에스 마이케이는 유니브로 대학생 기자들이 직접 취재한 뉴스와 영상 등 광주U대회 소식을 모바일을 통해 전 세계로 송출하게 됐습니다.
광주 유대회의 주관방송사인 케이비에스와 협력하게 됨으로써 어, 이번 유대회를 취재하는 우리 대학생 기자들이 보다 아, 왕성하고 다양한 방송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아이티 버시아드를 내건 광주U대회의 상징으로 주목받고 있는 대학생 온라인 방송국 유니브로가 이번 대회 주관 방송사인 케이비에스와 협력하게 됨으로써 보다 왕성한 취재활동을 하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유니브로 뉴스 김지선입니다.